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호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리스도의 군사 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는 아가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아가서 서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 술람미 여인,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그러나 그 사랑이 아름다움은 이루어질 수 없는 그 사랑을 이루었다는 것이다. 나 여호와의 사랑이 죄인된 인간과 사랑이 이루어질 수 없지만 나의 큰 사랑이 나의 그 사랑을 온전히 이루어 완전한 사랑을 이루었다는 것이다. 너희가 그 사랑을 알면 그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소중한 사랑인지를 알게 될 것이니라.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가서 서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 술람미 여인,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그러나 그 사랑이 아름다움은 이루어질 수 없는 그 사랑을 이루었다는 것이다. 나 여호와의 사랑이 죄인된 인간과 사랑이 이루어질 수 없지만 나의 큰 사랑이 그 사랑을 온전히 이루어 완전한 사랑을 이루었다는 것이다. 너희가 그 사랑을 알면 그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소중한 사랑인지를 알게 될 것이니라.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1장 말씀입니다. 아가서 1장 함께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아가라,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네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아가서 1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9절 이하를 보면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사랑, 아름다운 사랑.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는 나의 사랑하는 자라. 나 여호와는 너희를 변함없이 사랑함이며 나 여호와는 너희를 끝이 없이 사랑함이며 나 여호와는 너희를 하염없이 사랑하고 있느니라. 너희가 그 사랑을 알려면 내게 달려 나올지어다. 나의 큰 사랑이, 나의 아름다운 사랑이 너희를 더욱 아름답게 귀하게 만들 것이니라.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랑, 아름다운 사랑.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는 나의 사랑하는 자라. 나 여호와는 너희를 변함없이 사랑함이며, 나 여호와는 너희를 끝이 없이 사랑함이며, 나 여호와는 너희를 하염없이 사랑하고 있느니라. 너희가 그 사랑을 알려면 내게 달려나올지어다. 나의 큰 사랑이, 나의 아름다운 사랑이 너희를 더욱 아름답게 귀하게 만들 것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문제 가운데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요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